안녕하세요. 세종 다람쥐 부동산TV 서은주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2022년 8월 다섯 번째 주 세종시 부동산 소식과 세종시 대통령 제2집무실을 2027년 완공 예정한다는 소식과 KT&G가 1,800억 투자 협정을 체결하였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종시 대통령 제2집무실이 2027년 완공될 전망입니다. 행정안전부, 국토교통부, 행정중심복합도시건설청은 25일 대통령 제2집무실 건립 관련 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9월 중 대통령 제2집무실 건립 추진단을 발족하고 구체적인 건립 방안 연구 용역에 착수할 방침입니다. 대통령 제2집무실 건립 방안 연구 용역 과정에서 대통령실을 비롯한 관계기관 협의와 전문가 및 국민의사 수렴을 거쳐 대통령 제2집무실의 기능, 규모, 위치 등 구체적인 건립 방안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또한 2023년 상반기에 기본계획 수립이 완료되면 즉시 설계에 착수할 수 있도록 조속히 사업 규모를 도출해 올해 정기국회 예산 심의 과정에서 설계비를 증액 추진하기로 당정 간에 합의했습니다. 연차별 로드맵을 살펴보면 2022년에는 대통령 제2집무실의 기능, 규모, 위치 등을 결정하고 2023년에는 건축 기본계획을 설계까지 착수할 예정이며 2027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대통령 제2집무실 건립 전까지는 기존의 정부 세종청사 1동 임시집무실의 시설을 보완하고 이용 빈도를 한층 높여 세종이 실질적 행정수도로 자리매김하도록 노력할 예정이며, 국토교통부는 대통령 제2집무실 및 국회 세종의사당의 건립을 차질 없이 추진하고 공공기관 지방 이전 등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정부의 공약 또한 충실하게 이행할 계획입니다. 행정중심 복합도시건설청은 2027년 완공을 목표로 대통령 제2집무실 건립을 추진하고 관련 인프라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세종시와 KT&G는 지난 26일 세종시청 4층에서 1,800억 규모의 투자협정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체결된 투자협약에 따르면 KT&G는 전의면 양곡리에 있는 세종 미래산업단지 안에 담배 관련 인쇄 공장을 신설하고 지역경제 활성화 및 일자리 창출에 힘을 모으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KT&G는 3년 뒤인 2025년까지 48,583제곱미터의 인쇄 공장을 건립할 계획입니다. 투자 규모는 근래 최대 규모인 1,800억 원에 달하고 이번 투자로 220여 개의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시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세종시는 기업의 원활한 투자를 위해 행정적인 지원과 인허가 진행에 적극적으로 협조할 계획이며 세종시의 좋은 기업을 유치해 경제 자족 도시로 만드는 것이 최우선 목표라며 기업의 투자가 잘 이행될 수 있도록 관련 인허가 등 전폭적으로 지원하겠다고 최민호 시장은 말했습니다. 2022년 9월 1일 오후에 발표한 한국부동산원 발표 자료입니다. 전국의 매매 가격은 0.15% 하락을 하였고 전세 가격도 0.15% 하락을 하였습니다. 세종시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은 지난주에 마이너스 0.37%에서 이번 주에는 마이너스 0.41%로 하락의 폭이 더욱 커졌습니다. 매수자분들은 급매를 찾으시면서도 선뜻 결정을 못 내리고 있는 상황이며 매도자분들은 급매 매물을 걷어들이거나 전월세로 돌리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세종시의 주간 아파트 전세 가격은 지난주에 마이너스 0.38%에서 이번 주에는 마이너스 0.44%로 하락의 폭이 더욱 커졌습니다. 가을 이사철을 맞아 저렴한 전세 매물들은 소진이 되고 있고 매도를 생각하셨던 분들이 전월세로 돌리시는 상황이어서 전월세 매물수가 좀 늘어나는 한 주였습니다. 2022년 9월 2일 오후에 발표한 KB부동산 주간 보도자료입니다. 전국 아파트 매매 마이너스 0.09%, 전세 마이너스 0.07% 하락 지속, 서울 매매도 마이너스 0.07% 하락을 하고 있으며 대구, 대전을 비롯해 광역시도 모두 하락하였다고 발표했습니다. 세종은 이번 주 매매 가격 변동률은 마이너스 0.08%이며 전세 가격 변동률은 마이너스 0.4%입니다. 9월 1일 오후 기재부에서 2022년분 1세대 1주택 종부세 완화 관련 종합부동산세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의결하였습니다.
고령자 장기 보유자 1세대 1주택에 대해 상속, 증여, 양도 시점까지 종합부동산세 납부를 유예하며 1세대 1주택자 주택수 특례로 일시적 2주택, 상속주택, 지방저가주택에 대해 1세대 1주택자 판정 시 주택수 제외에 관한 사항이며 금년 11월 말 종부세 고지분부터 적용이 되고 특례 대상자에 대해서는 국세청에서 9월 초 사전 안내문을 발송한다고 합니다. 논란이 되었던 조세제한 특례법 개정안의 경우는 추후 논의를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조특법 개정안은 1가구 1주택자 종부세를 2020년 수준으로 완화하기 위해 현행 기본공제액을 11억 원에서 14억 원으로 인상하기로 하였으나 여야 간 합의하지 못했습니다. 이번 주에는 매매보다는 전세나 월세의 움직임이 있는 한 주였습니다. 매매가 하락으로 매도자와 매수자의 힘 겨루기가 한창이지만 대통령 제2집무실에 관한 소식과 KT&G가 1,800억 투자 협정을 하기로 하면서 긍정의 시그널이 조금씩 보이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상 8월 다섯 번째 주 세종시 관련 부동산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